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또 천자문 시간입니다. 교언영색, 구곡간장 요 두 사자성어 공부합니다. 교, 공교할 교자예요. 어, 말씀언, 좋을영, 빛색. 글자 자체를 조금 풀면은 요거는 장인공자로 망치를 의미하는 글자고, 요거는 숨내실 교자로 음악을 할 때에 한 절을 이렇게 노래하다 보면 중간에 숨을 쉬죠. 그 숨 쉬는 걸 나타내는 데서 온 글자 이거는. 숨 내쉴 교. 그러면 요거하고 두 개 합해서 공자니까 어떤 기술적인 면에서 공교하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말씀 원자는 요 위에 부분이 조금 이 글자 밑에 이렇게 쓴 글자가 말씀 원자예요. 그럼 요 글자는 뭔가 하면 신라면의 신자예요. 근데 이 신자는 원래 매울 신자가 아니에요. 이 라면 때문에 매울 신자가 돼버렸어. 원래 이 신자는 날붙이 신자예요. 침 놓는. 벌 줄 때 썼던 벌 주는 침을 나타낸 글자예요. 이거는 입구자거든요. 입에다가 이렇게 날붙이를 대고 있는 모습이니까 말 조심해 이런 뜻이에요. 이 말은 말씀언, 조심스럽게 말한다는 뜻이에요. 요거는 요 위에가 모을 직자고 요거는 구부릴 절자예요. 구부릴, 구부리는 것을 모은다는 뜻이니까 조심스럽게 허리 굽히는 의미가 있는 글자예요. 그래서 명령할 때 이 영자거든요. 명령은 그 사람이 나인데 어떤 하게끔 말하는 거죠. 그때에 따르는 걸 나타내는 글자가 이 글자입니다. 그래서 조울령, 따라줘야 좋죠. 말은. 색자는 요 부분과 요 부분이 두 개, 요건 뱀파, 요거는 사람 인자인데 사람이 서로 붙어있는 모양을 나타내서 얼굴빛이 변한다. 그래서 빛색자예요. 그러면 교언영색. 그러면 교언영색이면 공교한 말, 좋은 빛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실은 아부하는 말을 말할 때에 교언영색이라고 해요. 아부할 때에 얼굴 인상 쓰면서 아부해요? 얼굴 미소를 지으면서 그 사람 비위 맞추는 게 아부죠. 이게 바로 교언영색은 아부하고 아첨하는 말을 쓸 때에 교언영색이라는 말을 써요. 특히 남자보다 말 잘하는 게 여자니까 여자는 교언영색을 잘 활용하셔야 돼요. 아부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비위를 잘 맞춰야 신랑한테 사랑을 받아. 그 기술이 있어야 집안이 재밌어. 여자는 말재간이 없으면은 집안을 썰렁하게 만들어. 여기서 논어에서 원래 나온 말인데 교언영색은 원래 남한테 아첨하는 말로 평가절하되어 있지만은 실제로는 분위기 좋게 만드는 말을 교언영색이라고도 해요. 신랑하고 나하고 또는 친구하고 나하고 말로 다 사이좋게 만드는 그런 말을 교언영색이라 그럽니다. 예, 말은 잘하셔야 돼. 잘못 말하면 쓸어 담을 수가 없어. 이게 말은 아예 배울 때에 쌍말은 배우지 말아요. 나는 안동권가라서 그 양반 타령을 좀 어려서 많이 배웠어요. 어, 양반 타령은 뭔가 하면은 말을 할 때에 쌍말을 쓰면은 쌍것이라고 그래. 움직일 때에 방정 맞으면은 쌍것이라고 그랬어. 그래서 난 초등학교 때 시절에도 말 너무 조심했어. 또 어른들 앞에서 앉았다 섰다 하는 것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했어요. 그게 양반도요. 근데 그때 행동하는 것들이 다 교언영색을 하면은 어른들한테 미움만 받아. 교언이 나쁘게 말하면은 아부하는 말이고 좋게 말하면 분위기 메이커예요. 여러분은 분위기 메이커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아홉 구, 구불곡. 구불곡자는 원래 대나무 바구니를 나타낸 글자예요.
대나무로다가 바구니 만든 글자가 이런 글자로 변한 거예요. 구곡 그러면 아홉, 아홉 구자는 팔을 이렇게 뻗어서 힘을 주는 모양을 나타내는 게 힘력자고 상관이 있는 글자인데 구부러진 걸 나타내고 구부러진 걸 나타내서 구곡 그러면 여러 굽이로 구부러졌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 글자는 여기 간자가 요 앞에 부분이 살육자입니다. 살육. 살육자고 요것은 방패간자예요. 살육자하고 방패간자는 두 개 합하면은 우리 몸속에 장기를 나타내는데 간을 나타냅니다. 간. 그래서 간, 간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요것도 이게 살육자고 요거는 볕양자예요. 볕양. 요것이 만약 요, 요것이 없으면은 바뀔 역자요. 이렇게 쓰면 바뀔 역자고 여기 줄이 딱 들어가면 양자가 돼요. 그럼 여기서 살육자하고 볕양자하고 두 개 합하면 창자장자가 돼요. 창자. 뱃속의 창자. 장기를 나타내는 글자예요. 구곡간장. 뱃속에 꾸불꾸불한 간과 창, 창자라는 뜻이에요. 뱃속의 장기들 간장이라는 간장. 간장을 녹인다는 말도 쓰죠. 그럼 간장은 뱃속의 장기들. 뭐 구불구불한 뱃속의 장기들. 이건 무슨 뜻이냐? 구곡간장은 자기 마음속이 아주 번민이 많고 고민이 많을 때 쓰는 말이에요. 뱃속이 꾸불꾸불 창자 구부러진 것처럼 모든 게 내 마음에 구불구불해서 그냥 힘들다 하는 뜻이에요. 구곡간장, 내 속이 부글부글 끓는다는 뜻이에요. 편한 게 아니에요. 편, 편치 못한 걸 나타낸 거예요. 그 앞에 것은 말을 예쁘게 하는 얘기고 뒤에 것은 속에 부글부글 끓는다는 말이에요. 구곡간장, 뱃속에 아홉 굽이로 구부러진 간과 창자라는 뜻이니까 뱃속이 아주 뒤틀린다는 뜻의 말이 구곡간장입니다. 그러면 이 말을 쓸 때에 속이 뒤틀 때 구곡간장이 <laughs> 녹는다 하는 말이라든지, 구곡간장이 지금 뒤틀린다. 이런 말씀에는 속이 부글부글 끓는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예쁜 말 할 때는 교언영색. 예쁜 말은 뺨 맞지 않아요. 간신배들이 좀 예쁘게 말한다고 해서 뺨치지 않아요. 어쨌든 이쁜 말은 좋아. 이쁜 말을 많이 하셔서 분위기 메이커가 되시길 바랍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강의를 들으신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를 꼭 찍어주세요. 부탁합니다.